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만. 저거 에스와이에스 밴달 나온 거 써볼까? 가벼워가지고 잘 맞을 것 같은데. 근데 배틀패스 밴달 누가 쓴 사람 있나? 아, 행돌이 써봤어? 어떻대? 아, 맘에 든대? 그럼 나 같은 경우는 바로 써봐. 기본 밴달 다음으로 좋다고? 기본 밴달 다음으로 좋은 거는 이제 약간 심해 밴달 이런 거 이제. 이번 판 랜덤 스킨 해볼 생각 있냐고요 사장님? 사장님 다음 판에 가능할까요? 지금 이거 너무 써보고 싶어가지고 에스와이에스 밴달.
네네.
사장님 근데 혹시 랜덤 스킨이 그 미션인가요? 그럼 저 같은 경우 바로 에스와이에스 밴달 빼버리고 미션 바로 할 생각 있긴 한데. 랜덤 스킨 엠브이피 십억이요 사장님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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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장님 이거 이거 두 번째 다친데? 아니 아이씨. 사장님 랜덤 스킨 어떤 걸로 갈까요? 펜, 벤, 셰, 오, 마, 칼? 아 근데 사장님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 랜덤이라고 하기에는 스킨이 많이 없네요. 한섭이요. 아, 아, 아! 한섭 가는 대신 칼 스킨 하고픈 거 하자고요? 오케이! 오랜만에 한국 섭 탐방. 자 그러면은 마샬부터. 슈 쓰리, 투, 원. 아. 와, 이 기본이 뜨네. 쓰리, 투, 원. 나! 쓰리, 투, 원. 어, not bad. 쓰리, 투, 원. 아. 와, 나 이거 너무 싫은데. <laughs> 쓰리, 투, 원. Not bad. 스키마 밴달. 쓰리, 투, 원. 괜찮아? 아니 이렇게 된 김에 프로토콜 칼 한번 들까? 하는 김에 한번 오랜만에 체험을 한번 해보자.
게임을 찾았습니다.
벌써 불안해. 갑자기 피닉스 나와. 얘 뭔데? 얘 신캐 아니야? 협준이 내가 볼 때 킬 데스 예상. 칠 킬 십팔 데스. 피닉스님 버프 됐음 피닉스?
네네. 어, 제가 하면 버프죠.
아, 협준님이 하시면은 버프예요?
그럼요.
<laughs> 맞지 맞지.
왜 웃지?
맞긴 해, 맞긴 해.
좋다 좋다. 보고.
한번 써보자. 그래. 어. 편견 가지지 말고. 아무리 너를 나락으로 가게 한 스킨이라도 좋아할 사람은 좋아한다고. 역사폭. 안 싸우셔도 돼, 안 싸우셔도 돼. 어.
예전에 누추한 한섭에는 웬일로.
예예. 아, 저 미션 있어가지고 잠깐 왔어요. <laughs>
아, 미션 아니면 안 온다 이제.
정이 없네.
아, 그니까 내가 봤을 때는 그 한국 서버는 서버를 종료해야 되는 게 아닐까. <laughs>
오.
스킨까지 샀는데.
장난! 잠깐만, 이거 A 쪽에 오퍼인가?
C, C 쪽에 보였어요.
C 오퍼야? 이거 내가 A 파고 있긴 한데 나 죽으면은 C가 볼래?
오케이 오케이. 빨리 죽어보셈.
오케이, 빨리 죽을게 나. 최대한 빨리 죽 기다려.
좋다 좋다.
최대한 빨리 죽을게.
Good good.
이십 초야, 이십 초.
어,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.
이렇게
나이스.
그렇지.
나이스.
상상도 못하거든.
그렇지.
와!
어.
와! 하나 더 씨티 몸물.
그렇지. 그렇지.
오!
우리 체임버가 게임을 좀 할 줄 아네. 뭐 좀?
그 소리 들려요, 시인분님?
알고 있음.
안 들릴걸?
유도한 거임.
<laughs> 뭘 알고 있어?
알고 있어.
<laughs>
<laughs> 까비.
무기 자세히 보긴데.
그니까 무기 자세히 보이는데 들릴 리가 없지.
오, 이거 들림.
<laughs> 큐큐?
시어파.
어, 야 미안.
어?
시티 시티. 아.
이런 싸발 바로 앞에 있었구나.
왜?
협준이 형, 내가 게임 시작하기 전에 내가 예상을 하나 했거든? 우리 팀 피닉스 칠 kill 십팔 death 한다고 내가 예상했거든.
어 비슷해 가는 중.
아니 이게 피닉스가 수비 캐릭터야.
아 그래?
그지 그지.
수비에 최적화된 캐릭터다 보니까.
피닉스가
어 garage 위에 하나.
A. 어? 오멘상 smoke here please.
어, wait wait wait.
오멘상 smoke here. 오멘상 smoke here.
Under. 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.
이제 다 돌았어.
Under 짜려. 아이.
음?
맞아.
인정.
이 뽁뽁이 누구야 이거?
Nice.
강아지 귀여워 집에?
강아지랑 고양이 키워요.
아, 땡기는데.
<laughs>
아니 뭐 누가 놀아주고 있어? 강아지?
아니 혼자 그냥 공 물고 있어.
아 혼자. <laughs> 아 여기 없어 아무도.
너무 강아지.
어 mid 앞에.
어?
미안해.
육십육. Nice. Long에 내 거 스펙터 있어.
다운. 잠깐만 닉스 형.
우리 팀 진짜 조금만 집중해봐. 나 이기고, 이기고 싶어. 이게?
칠일팔 진짜 하겠는데?
그니까 이게 내가 감이 좋아.
하지만 우리 버니가 있다?
Garage 하나.
하지만 우리 버니야?
Garage 하나, 사이트 하나야. 나무 밟는 소리.
어!
아,
빠! 야 이건 이거 내가 B를 볼게.
한번 맡아보겠어.
피닉스 그냥 내 뒤에서 깍두기해. 너 일로 와봐.
아, 왜? <laughs>
어. 너 앞으로 가라 하면 가.
칠, 십팔 틀렸는데?
Mid 나가 지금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야 A 같은데?
얘 연막. 빠졌어, 얘 빠졌어.
다 돌린다, 돌린다, 돌린다.
C?
C long 하나, garage 하나. 여자.
Nice.
캐리어.
진짜 우리 피닉스 칠 kill 십팔 death 하려고 하나?
케이디가
협준씨 진심으로 칠 kill 십팔 death 하려는 거 아니지?
아, 나, 나 근데 진짜 집중해볼게. 나 왜 이렇게 말렸지? 나 왜 이렇게 말, <laughs> 말린 적 처음인 것 같은데.
괜찮아, 천천히 해. 내가 carry할게. C 조심해봐. 이거 C 비우지 말자 우리.
C
이거 나 궁 좀 쓰게 리테 좀 할래? 아니면?
어, 연막 깔았다.
오.
물었어.
아, 국대다.
오.
이게 국대야.
오우씨!
이게 국대라고
오 nice!
어, 레이시?
얘들아.
아니, 생각해보면 레이즈가 내 kill 다 뺏어 먹었어.
야, 이대로 칠일팔로 끝내!
억울하네 좀. <laughs> 네.
협준씨 일로 와봐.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, 그냥 거기 있어.
네.
잘 어울려.
잘 어울린다고요?
유튜브 어떻게 협준씨.
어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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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와. A 와 이제. 나 A connect 붙어있을 거야.
필 백삼십칠 레이즈.
죽였어.
C이냐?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A 가봐. 둘 다 A 가봐. A 가봐. A 가봐.
레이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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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이저.
A설 A설.
공 쓰고 들어가.
나 망상 있어.
망상 go. Go.
언더 하나. 양각이다 양각.
양각 하나 더. 얘 필, 필,
어, 디디디디디.
어디?
필.
어, 해제해봐 해제해봐.
해체 해체. 오멘 해체. 헤븐.
반했어 반했어.
제발.
와!
어, 베 필인데 얘.
나이 갈래.
와, 야 근데 진짜 아깝다.
아 이거 나 내가 씨.
와. 아 근데 방금 거는 근데 try 해볼만 했어.
여기서 A 차이 말하면
방금 누구야 근데 마이크? 협준씨 아니지? 팀?
에?
맞음, 맞음.
나 아니야.
<laughs>
왜 그래 자꾸.
<laughs> 왜?
아니 협준씨 진짜 뭐
얘 사람이 좀 악질이야.
왜 뭐야?
노인정 협준?
아 자꾸.
형 진짜 나쁜 사람이구나.
어.
아, 나 아니라.
미안하. 백사 제트. Nice!
끝나다 이렇게.
지지!
나이스.
아, 아깝네.
고생하셨습니다.
칠일팔.
죄송해요.
야
죄송해요.
팔일구 됐네, 팔일구.
팔십구 축하한다 야.
유튜브 유튜브 박제야.
<laughs> 아니야, 하지마, 하지마.
응 유튜브 박제야. 아이고 승리에다가 엠브이피까지 사장님. 아이고 영철 사장님. 아이고 십억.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. 와 야무졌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